요나야, 요나야,
하나님? 하나님이십니까?
요나야, 네가 할 일이 있단다.
뭐든지 말씀만 하소서.
니느웨 성으로 가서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여라. 그들이 서로 미워하고 싸우며 남의 물건을 빼앗는 것과 나를 믿지 않고 다른 것들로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것을 내가 다 보았다. 이 모든 악한 일들을 그만두지 않는다면 죄로 가득 찬 니느웨를 심판할 것이라고 전하여라.
하지만 그들은 우리나라를 괴롭히는 우리의 적입니다. 그들은 모두 나쁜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죄인들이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이라고요. 하나님께 죄송하지만 전 적을 도울 수도 없고 도울 생각도 없습니다. 얘들아, 니느웨가 동쪽이라면 난 서쪽으로 갈 거야. 가능한 멀리 말이야. 참.
으이샤 으이샤 어기야차 우리들은 용감한 사람 거친 파도도 무섭지 않아. 우리들은 씩씩한 사람 세상에 두려울 것 하나 없다네.
혹시 이 배 다시스로 가나요?
그렇소. 다시스로 가는데 아주 먼 곳이요.
아싸! 내 뜻대로 되어가는군. 자, 여기 돈 받으시오.
자자, 자네들 출발 준비 다 됐는가? 예, 이상 없습니다. 그럼 출발하자. 닻을 올려라. 예, 선장님.
야호, 신난다. 다시스로 가는 배. 난 니느웨 사람들이 정말 싫어. 내가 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해? 니느웨 사람들은 너무 나쁘고 우릴 미워해. 그들은 우리의 적이라고. 난 다시스로 갈 거야. 이것 봐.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되어가잖아. 이 배를 타고 도망치면 하나님도 모르실 거야. 어, 난 배 밑에서 잠이나 자야겠다. 저 선장님! 갑자기 폭풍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오, 배가 심하게 기울고 있어요. 아니, 느닷없이 웬 폭풍이지? 배가 가라앉지 않게 무거운 짐들을 바다에 던져라!
소용없어요, 선장님. 폭풍이 너무 세요.
오, 이런, 배가 부서지려고 합니다, 선장님. 신께서 노하신 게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폭풍의 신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는 수밖에. 어서 서둘러!
아니, 이 사람이 지금 이 상황에 잠이나 자다니. 이봐, 당신도 일어나서 당신의 신께 우리를 살려달라고 기도하라고. 어쩌면 그분이 우리를 구해줄지도 모르잖아.
우리의 신들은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아요. 이러다 우리 모두 죽겠습니다.
도대체 누가 신을 노엽게 해서 이 엄청난 폭풍이 생겼는지 제비를 뽑아 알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렇다면 모두 이리로 모여. 자자, 빨리 빨리 뽑아. 아니, 당신, 당신이 범인이구만. 당신 누구야?
나는 히브리 사람 요나라고 합니다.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신을 배신했어? 당신이?
이 폭풍은 사고가 아닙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도망치려고 해서 폭풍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살기 위해서는 나를 바다에 던져야만 합니다.
뭐? 당신을 배 밖으로 던지라고? 안 돼! 그건 너무 잔인해! 최대한 빨리 노를 저어라! 최대한 빨리 해안 쪽으로 돌아가는 거야! 선장님! 폭풍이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러다 우리 모두 죽고 말겠어요! 오! 바다와 육지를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여! 이 사람 때문에 우리까지 죽게 하지 마옵소서! 할 수 없다! 이자를 바다에 던져라! 그 길만이 우리가 살 길이다! 우리 원망 마시오! 하나, 둘,
어? 여기가 어디지? 내가 죽은 건가? 분명히 바다에 빠졌던 것 같은데? 여기 깜깜하고 뭔가 물컹한 것들이 만져져. 우와! 이건 무, 무슨 냄새지? 무슨 비린내 같은 게. 아, 가만. 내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나? 이럴 수가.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제 멋대로 행동한 저를 살려주셨군요. 니느웨 백성들도 사랑하셔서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 전하라.
말씀했지만 나는 싫어서 도망치려고 배 타고 멀리 갔지만 하나님은 모두 하고 계셨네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절 용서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거친 파도와 풍랑 속에서 물고기 보내주시고 살려주셨네. 하나님께 감사. 오 할렐루야. 이 못난 저를 불쌍히 여겨 새 생명 주시었으니 이제부터는 전도자의 길을 감사히 걷겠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순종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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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지? 물고기가 심하게 움직이네? 어, 어! 어? 저기 저건 니느웨 성 아니야? 결국 하나님은 나를 니느웨 성으로 보내시는구나. 이럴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하나님 말씀대로 할걸. 괜히 죽어라 고생만 했네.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신 일이 뭔지 아세요? 바로바로 전도예요. 남을 미워하고 싸우고 때리고 거짓말하고 또 남의 것을 빼앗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친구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소개하고 교회로 데려오는 거 말이에요. 저처럼 어리석게 굴지 말고 하나님께서 전도하라고 말씀하실 때 네 하고 순종할 수 있지요? 네.
아, 내 정신 좀 봐. 그럼 난 이제 니느웨 성으로 전도하러 가야겠어요.